예, 소백자연입니다. 12월 25일 오후 지금 한 12시 한 40분쯤 됐네요. 여러분들 많이 배고파하는 것 같다고 요즘 너무 잘 먹어요. 저는 원래 아침 저녁만 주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잘 먹어갖고 충분히 좀 주기 위해서 점심 때도 이렇게 밥을 사료를 줬습니다. 그 녀석들도 주고, 예, 잘 먹네요. 우리 타능이 타니 싸우지 말고 먹어. 예. 좌우로 이제 사료를 하나씩 놔주고, 저쪽 우측 맨 우측에다가는 이제 넓은 그릇 거기에 물을 담아줬어요. 예. 이제 요거 얼추 먹은 다음에 제가 어제 술안주로 돼지족발 먹다 남은 게 있어요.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좀 주려고요. 지금 미리 주면은 사료를 안 먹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료를 얼추 먹은 다음에, 사료 먹고 난 다음에는 고기는 또 먹으니까, 예. 예, 이 고기부터 먼저 주면은 사료를 안 먹어요. 예. <clears throat> 다 먹었어, 타니? 어? 순돌이가 그냥 주면은 한 방에 싹 해치우는데 오늘은 잘 안 먹네. 타니야, 너 왜 안 먹어? 응? 가 먹어. 타니도 먹고. 여기 가 먹어. 너 지금 요거 먹고 싶어서 그러지, 요거. 그지? 그지? <laughs> 콧구멍에 냄새가 살살 나? 응? 그래, 너들. 에휴, 얼추 사료 이제 먹을 것 같다. 자, 한번 먹여보자. 타농이, 타니. <laughs> 꿀꺽 삼켜. 뺏어 먹을까봐. 아이고, 참. 응? 자, 타농이, 타니. 개들은 먹는 저런 고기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뼈다구도 지금 안 주고 있어요. 이 안에다 놓으면은 싸워요, 싸워. 그러니까 밖에서 제가 아예 이렇게 이제 별개를 줘야 돼요. 자, 살살 물어, 새끼야. 칵칵 물으면 아프잖아. 자, 타니 뺏어 먹으라고. <laughs> 응?
자, 탄웅아, 이리와. 옳지. 탄이, 아직 씹는구나. 꿀꺽 삼켰지 너 또, 그지? 탄이 이리와. 옳지, 옳지, 옳지. 됐어, 이제 너들. 조금 더 줄까? 탄웅이. 옳지. 탄웅이 줄 때 탄이는 가만히 있어요. 옆에 뺏어 먹으려고 안 그래. 이거 탄웅이 놈이 요 욕심이 많아. 이 탄이 줄 때 막 뺏어 먹으려고 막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난 요런 게 미워. 그래서 주는 대로 먹어. 자, 탄웅이 줄 때 탄이 반응을 보세요. 크게 막 저거 하진 않죠, 그죠? 그런데 요 탄이 줄 때 탄웅이 놈 녀석을 한번 보세요. <laughs> 어째 가만히 있네. <laughs> 야, 탄웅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제 그만, 그만. 이제 너들 이쪽에, 어? 여기 이쪽에 누나 홍아도 줘야 돼. 알았지? 탄웅이한테는 엄마지. 탄웅아, 너 엄마도 줘야 돼. 자, 순돌이 맨날 그렁거리고 말도 안 듣는 놈의 새끼고. 말 잘 들을 수 있어? 앉아. 순돌이 앉아봐. 앉아. 순돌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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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에 말 들었는데 말 안 듣네. 야, 그래, 알았어. 살살 물어, 이 새끼. 똑순아, 이리 와. 똑순아, 이리 와. 들어가. 똑순아, 옳지, 옳지. 순돌. 똑순. 순돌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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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. 이리 와, 똑순아. 저리 가. 이리 와. 똑순이. 이리 와. 순돌 저리 가. 어? 넌 따로 줄게, 이 새끼야, 내가, 이씨. 똑순이. 옳지. 똑순이가 많이 먹어야 돼. 응? 똑순이가 많이 먹어야 돼. 아, 이거 좀 또 막 설사를 막 하더라고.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이런 걸 안 줄라래요. 자, 목살 같은 거 생고기 주면은 설사를 안 하는데, 돼지고 이거 먹으면은 지방이 좀 있어서 그런지. 됐어, 이제 애기들 줄래. 똑순이 많이 먹어서 그런지 끄하네. 단웅이, 아이고 아파. 살살 먹어. 단이, 단웅이. 아이고, 내 손가락 물으면 어떻게 이 새끼야. 이거 고기 아니여. <laughs> 이거 고기로 보이냐? 어? 단이야? 이거 고기 아니여. <laughs> 아이고, 이놈들 이거. 야, 똥아리 하나 남았다. 그래, 아유. 야. <laughs> 에휴, 이래서 또 이놈들, 예, 간식을 조금 먹였습니다. 뭐 사료를, 아이고, 저쪽에 있는 거 많이 먹었네. 왼쪽에 걸 안 먹고. 뻔하지 뭐. 탄이 먹는데 와갖고 또 탄우 요놈이 지거 내비두고도 가서 막 먹어요. 같이.
탄이가 암컷은 암컷이다. 주둥이가 뻗쭉한 게. <laughs> 이놈은 쓴 놈 다워. 뭉툭 해갖고. 탄웅, 타니, 탄웅. <laughs> 이놈들. 에휴, 이쁘다 이놈들아. 애기니까 이쁘지. 크면 말 안 들으면 혼나 나한테, 알았지? 에휴, 싸우지 말고. 알았지? 싸우지 말고 사료 잘 먹어. 그래, 이따 저녁에 보자. 아이, 순돌아, 똑새이 잘 먹었어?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